여러분은 하루에 출퇴근 시간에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한 조사에 따르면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는 직장인 평균 출퇴근 시간은 칠십이 분 정도로 출근 시간에 삼십오 분, 퇴근 시간에 삼십팔 분 정도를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시간이 조금 더 넘는 시간인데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울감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 시간을 내시어 현재 출퇴근에 얼마나 사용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직장과 자택이 가까운 분들은 삼십 분 이내이신 분도 있겠지만 아마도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편도 한 시간 이상, 많게는 두 시간까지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수도권에 거주하는 직장인들에게는 출퇴근 시간은 매우 중요하며 가급적 짧은 곳에 거주하고자 하는 욕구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매일 많은 시간을 출퇴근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칠 년부터 올해 구 년째 일산에서 잠실로 출퇴근하면서 하루 네 시간 정도를 출퇴근 시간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저의 삶과 저의 생각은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하루에 네 시간을 출퇴근을 하려다 보니 이 시간을 어떻게 하면 알차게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처음엔 유튜브를 보거나 오티티 프로그램, 그리고 좋아하는 스포츠 경기를 봤었는데요. 이 시간이 점점 아깝다고 생각하여 몇 년 전부터는 오디오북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장시간의 출퇴근 시간을 나름 잘 활용하고 스스로의 발전을 위해 잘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저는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시간의 가치인데요. 하루에 네 시간이라는 시간이 크지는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 이를 잘 활용한 사람과 아닌 사람들의 격차는 점점 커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직장과 가까운 곳, 대부분 서울에 거주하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니 빨리 퇴근하여 운동을 하거나 개인적인 업무에 집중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하루에 출퇴근 시간을 절반으로만 줄여도 하루에 할 수 있는 일들이 늘어나고 이런 하루하루가 쌓인다면 특정 분야의 성과를 충분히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서울이 아닌 경기도 지역에 거주하는 직장인들은 인생의 이십 퍼센트를 출퇴근하는데 사용한다는 결과가 있는데요. 이런 수치는 정말 엄청난 시간 소비라고 생각이 들며 몇십억이 있어도 살 수 없는 시간을 저를 포함한 많은 경기도에서 출근을 하는 직장인들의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거주하고 있는 일산에서 서울로 탈출하려는 계획을 장기간 플랜으로 세우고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살기가 정말 편한 일산에서 거주했던 터라 시끄럽고 먼지가 많은 서울로의 이사를 생각하는 것이 처음에는 매우 어려웠었는데요. 하지만 부동산 투자 관점과 귀중한 시간을 생각했을 때 더 이상 직장 근처로의 이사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를 위해 약 사 년 전부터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제가 거주할 수 있는 지역과 부동산 투자에 대해 공부하였고, 작년 초부터는 누구나 잘 알고 계시는 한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면서 본격적으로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올해 십일월에 일산을 떠나 서울로 이사를 할 예정입니다. 이 하나의 영상으로 제가 어떻게 해왔고 어떤 생각과 행동을 통해 서울로의 거주지 이동, 그리고 부동산 투자의 성공까지 말씀드리기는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에서 제가 했던 모든 것을 영상으로 만들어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이 년간 주말마다 임장을 가고 이백 페이지가 넘는 지역 분석 보고서를 만들고 약 천만 원 정도의 부동산 강의비를 내면서 배운 노하우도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면서 서울로의 이동을 원하는 많은 분들께 힘이 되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